안녕하세요. 잠수함 연구소장입니다. 오늘은 핵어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핵어뢰란 무엇일까요? 핵어뢰는 핵탄두를 탑재한 어뢰입니다. 기본 구조는 일반 어뢰와 유사하지만 탄두가 핵탄두이기에 핵폭발로 인한 엄청난 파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핵어뢰를 최초로 만든 나라는 소련이었습니다. 1950년대 초 소련은 T-15라고 하는 핵어뢰를 만들었습니다. 수소폭탄의 아버지라고 하는 안드레이 사하로프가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핵어뢰는 최대 100메가톤의 핵탄두를 장착하였는데 그 용도는 뉴욕, 샌프란시스코 등 미국 해안 도시를 파괴하거나 쓰나미를 유발하여 해안을 초토화시키는 용도였습니다. 이 어뢰의 길이는 약 24m로 기존 어뢰보다 훨씬 길었는데 노벰버급 잠수함을 개조하여 탑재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너무 크고 느리고 작전성이 떨어져서 실전 배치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럼 소련 외에 핵어뢰를 만든 나라는 없었을까요? 미국도 핵어뢰를 만들었습니다. 미국은 1960년대 마크 45 대잠 어뢰를 만들었는데 약 11킬로톤의 핵탄두를 탑재하고 잠수함에서 발사하여 적 잠수함을 파괴하는 용도였습니다. 이 핵어뢰는 실제 프미트급 SSN에 탑재되어 1963년도부터 76년도까지 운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곧 퇴역하였는데 정밀 유도 무기가 등장하면서 비핵 어뢰의 성능이 급격히 향상되었기 때문입니다. 미국과 영국은 냉전 초기에 소련 잠수함을 잡기 위해 핵어뢰뿐 아니라 핵폭뢰도 만들었습니다. 이는 항공기 투하용으로 베트남전 이전까지 운용되었습니다. 이 핵어뢰가 실제 사용된 적이 있을까요? 핵어뢰가 실전에서 사용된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실제 사용될 뻔한 적은 있습니다. 쿠바 미사일 위기 당시 쿠바 해역에 배치된 소련 잠수함은 폭스트롯급 디젤 잠수함 4척이 있었는데 이 중 B-59 잠수함은 T5 핵어뢰를 탑재하고 있었고 이 핵어뢰는 약 10킬로톤의 전술 핵탄두가 내장되어 있었습니다. 1962년 10월 27일 미 해군 구축함이 소련 잠수함 B-59를 탐지하고 수중 폭뢰로 부상 조치를 하였을 때 B-59는 자신들이 공격받았다고 판단하고 함장은 핵어뢰를 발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다행히 상급 지휘관의 반대로 발사는 취소되었는데 이 장면은 핵전쟁 직전까지 갔던 역사상 가장 아슬아슬한 순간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쿠바 사태는 미소 양국 모두 핵어뢰 운용 전략이 변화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소련은 쿠바 사태 당시 핵어뢰는 하급 지휘관 판단으로도 핵전쟁을 일으킬 수 있음에 대한 위험성을 자각하고 이후 핵어뢰에 대한 엄격한 통제 체계를 도입하고 핵발사 승인 요건을 강화했습니다. 이어서 1970년도부터 80년대에는 수중 전략무기 개념을 SLBM 중심의 전략 억제로 전환했습니다. 핵어뢰는 위험 대비 실효성이 낮음으로 인해 잠정 폐기하였고 T5 같은 전술 핵어뢰도 냉전 후기 대부분 퇴역시켰습니다. 미국도 1970년대 이후 마크 45 대잠어뢰, 핵폭뢰 등을 점차 퇴역시키고 잠수함을 이용한 SLBM 전략으로 전환했습니다. 또 정밀 비핵어뢰의 성능이 획기적으로 개선됨에 따라 적 잠수함 공격용으로 오폭 위험이 높은 핵어뢰 대신 비핵어뢰로 대체했습니다. 결론적으로 1960년대부터 80년대에 미소 양국 모두 수백 발의 전술 핵어뢰를 보유했으나 1980년대 이후 전략무기 중심으로 전환하고 핵어뢰는 감축하고 퇴역시켰습니다. 러시아는 2010년대 푸틴 정부 하에서 핵어뢰를 선제 공격이 아니라 최후 보복 수단으로 재정의하여 다시 개발했습니다. 러시아 포세이돈 핵어뢰는 2015년도 공개되었으며 2023년부터 30기 이상이 생산되어 벨고로드급 SSBN에 탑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약 100톤 크기의 포세이돈은 핵 추진으로 무제한 항해가 가능하고 자율 운항이 가능하며 수중 핵 폭발로 방사능 쓰나미를 유발해서 미국 해안 도시에 치명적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러시아 외에 유일하게 핵어뢰를 개발 중인 나라가 북한입니다. 북한은 2023년 3월과 4월 세 차례에 걸쳐 해일이라고 명명한 핵어뢰의 항해시험 결과를 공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2023년 7월 26일 무장장비 전시회에서 김정은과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이 북한 핵어뢰를 배경으로 찍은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 사진을 통해 북한이 핵어뢰 개발에 러시아와 협력하고 있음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2023년 7월 27일 북한의 전승절 열병식에서 핵어뢰를 공개했습니다. 이후 북한이 핵어뢰를 공개한 적은 없습니다만 이 핵어뢰는 앞으로도 북한이 도발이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카드로 보입니다.
냉전시 러시아 전술 핵어뢰 T5와 오늘날 포세이돈의 차이를 비교해보면 T5는 전술 핵무기이고 포세이돈은 전략 핵무기입니다. T5의 폭발력이 약 10킬로톤으로 적 함대를 공격하는 것이 주 용도라고 하면 포세이돈은 수 메가톤급으로 수백 배 더 강력하여 해안 도시를 파괴하는 용도입니다. 탑재 플랫폼도 T5는 재래식 디젤 잠수함인 폭스트롯급에 탑재되었지만 포세이돈은 벨고로드 같은 전략 핵 잠수함에 탑재되거나 육상 기지에서 발진할 수 있습니다. 또 항주 거리가 T5는 수천 미터였다고 하면 벨고로드는 핵 추진으로 수천 킬로미터가 넘는 무제한 항해가 가능합니다. 또 이를 핵어뢰로 표현을 하지만 T5는 실제 어뢰에 재래식 탄두 대신 핵탄두를 탑재한 반면 포세이돈은 어뢰라기보다 수중 드론에 더 가까워 AI 기반 자율항해 및 판단 기능이 있습니다. 만일 핵어뢰가 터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영향은 단지 군사적 피해를 넘어 인류와 생태계의 재앙적 수준이 됩니다. 해저에서 수메가톤급 핵폭발이 일어나면 지진처럼 바닥이 뒤집히고 거대한 충격파와 열 에너지가 발생합니다. 반경 수 킬로미터 안에 모든 구조물은 즉시 파괴되며 반경 수십 킬로미터 안에 모든 해양 생물은 즉사하고 해저 지형 자체가 변형, 붕괴될 수 있으며 심해 생태계가 회복 불가능하게 됩니다. 또 수중 핵폭발로 인한 인공 쓰나미는 일반 자연재해 쓰나미보다 더 빠르고 강한 속도로 도시 전체를 파괴합니다. 핵탄두가 바닷속에서 폭발하면 고농도 방사능 물질이 바닷물과 혼합되어 전 세계 해류를 따라 광범위하게 확산됩니다. 그 결과 식수원, 농지, 어류 자원이 오염되고 수십 년간 사람이 거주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도시가 완전히 파괴되었더라도 복구 작업을 위해 사람이 들어가지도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이러한 반인륜적인 핵어뢰를 국제법으로 규제할 수 없을까요? 핵어뢰도 핵무기로 간주되어 핵확산 금지 조약의 규제를 받습니다. 또 수중 핵폭발 시험은 포괄적 핵실험 금지 조약에서 금지 대상입니다. 그러나 러시아가 핵어뢰를 개발했을 때 국제사회는 사실상 아무런 실질적 제재도 하지 못했습니다. 러시아는 NPT 내 공인된 핵 보유국이며 NPT는 핵무기 보유 자체가 아니라 확산을 금지하는 기구이므로 포세이돈이 핵무기이긴 해도 조약 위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 러시아는 2023년에 CTBT 조약 비준을 철회했습니다.
아직까지도 핵어뢰나 수중 핵폭탄을 금지하는 명시적 국제조약은 존재하지 않기에 국제사회는 전략적 안정성 유지를 위해 방치에 가까운 관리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핵어뢰는 적뿐 아니라 인류 전체에 줄 피해가 막대하므로 실전용이라기보다는 상호 확정 파괴용으로 사용될 수 있는 전략적 심리 무기에 가깝다고 평가됩니다. 이 핵어뢰의 방어 대책으로는 탐지 능력 강화, 대잠 능력 향상, 우방국 연합 대응 체계 구축, 국제 제재를 통해 관리하는 방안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기술로는 어느 국가도 포세이돈 같은 수중 핵무기를 완벽히 방어할 수는 없으며 실제 방어가 아니라 사전 억지 중심으로 대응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상 살펴본 바와 같이 핵어뢰로 인해 핵억지 전략은 더욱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기존 핵전력은 ICBM, SLBM, 전략폭격기와 같이 3축으로 구성되었는데 핵어뢰는 이제 제4축이라는 새로운 핵전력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상 잠수함연구소장이었습니다.